안녕하세요. 빙엑스 덕후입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는 빙엑스 수수료 페이백 벌써 12만 681.14 USDT 이만큼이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175.59 USDT를 더 받을 수 있죠. 저처럼 수수료 페이백 받고 싶으시면 제가 오늘 알려드릴 꿀팁 잘 들으시고 페이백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payback을 많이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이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난 방법입니다. 바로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페이백 플랫폼은 말 그대로 수수료를 payback해주는 플랫폼이에요. 그 중에서 업계 1위를 유지하고 있고 가장 혜택이 좋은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을 알려드릴게요. 테더맥스는 싱가포르 본사에 정식으로 사업자를 내고 여러 해외 거래소들과도 제휴를 맺고 안전하게 운영 중인 플랫폼이니까 정말 믿을 수 있는 곳인데요. 벌써 953억이 넘은 금액을 환급해 주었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하죠? 그만큼 트레이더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뒤처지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은 얼마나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그 금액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테더맥스에서는 페이백 금액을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페이백 테스트라는 탭이 있는데요. 그 탭을 클릭하셔서 간단하게 테스트하면 바로 페이백 금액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나와 거래 성향이 비슷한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알려준다고 합니다. 테스트 결과는 꽤 정확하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 빙엑스를 선택해 주시고 빙엑스에서 선물 거래하실 때 사용하는 레버리지 정도를 입력해 주시고 빙엑스 거래소 지갑에 있는 나의 시드를 입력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하루에 몇 번 정도 거래하는지 거래 빈도까지 선택해 주시면 나의 예상 페이백 금액이 나옵니다. 결과 보시고 다음으로 넘기시면 내가 페이백 받지 못했을 때 얼마나 돈을 버리고 있는지도 나오니까 보시면 정말 손해보고 있구나를 아실 수 있습니다. 저도 테스트해보고 바로 테더맥스 이용하게 됐거든요. 여러분, 손해보지 마시고 바로 테더맥스 이용하셔서 수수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바로 페이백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제휴 거래소라는 탭이 있는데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가 제휴하고 있는 거래소들이 나옵니다. 다 다른 혜택들이 제공되고 있으니까 쭉 둘러보시고요. 빙엑스를 보시면 수수료 60% payback을 받을 수 있다고 나오고 1인 평균 135만원을 받고 있다고 나오네요. 여러분들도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72%나 가입자가 찼다고 나오는데 가입자가 100% 차면 가입창을 한동안 닫는다고 하니까 서둘러서 가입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 누르셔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누르시면 바로 가입하실 수 있는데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다시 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기존 계정 만드실 때 KYC 인증하셨을 텐데 그때 민증으로 인증하셨다면 여권이나 운전면허증으로 인증하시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어려우시면 이미 계정이 있으신 걸 버튼 클릭하셔서 가이드대로 따라하시면 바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24시간 운영 중인 상담센터에 바로 문의하시면 빠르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 화면으로 이동하셔서 검색창에 거래소를 빙엑스를 설정하고 가입한 UID 계정을 입력하시면 화면이 이동하는데요. 이 화면은 제 UID 계정을 치고 들어온 화면입니다. 여기에서 지금까지 페이백 받은 금액은 12만 681.14 USDT라고 나오고 앞으로 페이백 받을 수 있는 쌓여있는 페이백 금액은 175.59 USDT라고 나오는데요. 이렇게 여러분의 페이백 금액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바로 페이백 신청도 할 수 있답니다. 페이백 금액은 매일 새벽에 자동으로 지불한 수수료의 45%가 거래소 지갑으로 입금되고 나머지 15%의 금액은 아까 보신 검색창에 UID 계정 검색하셔서 조회하신 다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 회원이신 분들은 50달러부터 바로 payback이 신청된다고 하는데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100달러부터 신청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여러분, 테더맥스가 이렇게 많은 금액을 payback해줄 수 있는 것은 테더맥스가 추천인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테더맥스는 해외 거래소들과 제휴 맺은 추천인으로 활동하면서 고객을 영업하고 있습니다. 영업된 고객이 거래소에서 거래하면 지불되는 수수료를 거래소와 테더맥스가 나눠 가지게 되는데 그때 들어오는 수익을 다시 고객들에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테더맥스에서는 수수료 payback이 가능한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테더맥스라는 페이백 플랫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수수료 많이 환급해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손해보지 마시고 페이백 많이 받으셔서 돈 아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빙엑스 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